빨리 끝내야 되는데 내가 암송해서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난 잘 모르네. 오늘은 시편 90편 17절로 되어 있는 길지 않는 시입니다. 모세의 시니까 가슴으로 깊이 묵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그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난 어제 같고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입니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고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낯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나이다. 우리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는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지나가니 우리가 날아가는도다. 누가 주의 노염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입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 평생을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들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 손으로 하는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하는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